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승리합시다. 끝까지 승리하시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 마지막 결산 예배를 드리는 오늘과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에베네셀 도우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마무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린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고백하겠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목사님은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라고 고백한다면 인간적인 내 생각과 마음속으로부터 느껴지는 감족이, 감정이 어떤 기복적인 지난 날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것을 표현할 때 뭐라고 말할 것은 불보듯 뻔하나, 그러나 그것은 차치해 두고 나는 오직 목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나 요한이라는 한 사람으로서 고백하면 모든 것이 지금 이 시간까지도, 모든 것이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이천이십일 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나는 이렇게 감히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속하지 못하고 은혜가 없는 사람은 내 능력, 내 권세, 내 감정, 내 모든 혈기로 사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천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성도 여러분들은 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끝까지 승리하는데 나는 여러분들의 두 가지의 말씀으로 영적 결산하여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뭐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겸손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승리해라. 두 번째로는 뭐냐면 따라서 끝까지 나를 쳐서 복종하고 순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승리하자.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승리하려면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은혜라는 게 뭐냐? 신구약 성경에 은혜란 말은 여러분 이백칠십오 번이나 나오는데, 이 최초로 사용된 것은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천이십일 년 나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지금 이 순간까지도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는 여러분들이지만 이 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그날까지, 이천이십이 년을 향하여 대망하는 그 순간까지 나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힘차게 결산하고 전진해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구약에서는 여러분 은혜란 말이 은총, 자비 또는 인자란 말로 표현되고, 신약에서는 은혜란 말이 카리스, 그 본래 뜻은 기쁨이란 뜻입니다. 은혜의 또 다른 뜻은 무슨 호의, 어떤 대가가 아니라 어떤 대가, 야, 네가 날 기분 좋게 해야 나도 너 기분 좋게 하지. 네가 나한테 부탁했을 때 내가 뭔가 편안해야지. 그것 때문에 내가 시간을 까먹고 물질을 까먹고 내가 고생해야 되고 나도 할 일이 있는데, 아, 나한테 그걸 시켜. 억울한 감정과 생각을 가지면 그 순간에 은혜롭게 뭐가 안 된다? 교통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대가가 아니라 어떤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나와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러 성탄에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그것은 대가가 아닙니다. 조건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세워져가며 주의 종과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성도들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며 또 여러분 가정과 부모와 자녀와 인생의 모든 삶 속에서 예수 믿는 성도들은 어떤 삶의 자리가 있든지 가장 중요해요. 조건이 되면 안 돼요. 남녀가 사귈 때도 여러분 그 깨지는 첫 번째 조건이 뭔지 아세요? 어느 순간 계산이 되는 순간 깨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준 게 얼마고 받은 것은 얼마며, 그러나 여러분 값없이 주는 그 선물, 이 은혜는 우리를 하나님이 모아사 사랑하사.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모든 성도들의 분명한 예수 신앙의 중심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값없이 모아사 사랑하사, 이처럼 우리를 모아사 사랑하사. 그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받은 바 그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를 아멘 하여 받아먹는 성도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뭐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이고 멸망치 아니하리로다. 믿으시면 여러분들이 받은 바 그 은혜 예수의 가치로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그래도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사나 죽으나 나는 주여. 이천이십일 년도 끝까지 나는 이천이십일 년 뒤돌아본데 때론 넘어졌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답답했습니다. 문제가 많았습니다. 사업이 망했습니다. 질병에 걸렸습니다. 감정이 상했습니다. 시험이 들었습니다. 속이 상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이요. 믿으시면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천이십일 년 여기까지 이제 내가 산 것도 주 위에 살아왔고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까지도 이제 내가 살 것도 주 위에 사네. 하늘 영광 바라보며 날 보라 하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찬송 끝까지 승리합시다. 승리합니다. 두 손 높이 들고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 믿음으로 고백. 이천이십일 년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할렐루야. 나에게 값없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나도 받았으니 이천이십일 년 이 시간에 결단하여 남은 유종의 미를 거두는 끝날에 이를 때까지라도 주여, 나는 이천이십일 년 지난날에 어떤 삶의 참이었든지 남은 시간도 나는 끝까지 끝까지 겸손하여 나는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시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더욱 크고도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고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받아 끝까지 승리하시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은혜를 주시는데 은혜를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도 깨뜨리시고 세상의 환난도 세상의 고난도 세상의 질병도 세상의 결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어져서 이천이십일 년도 나도 여러분도 우리도 끝까지 예수님으로 승리할지어다. 승리할지어다. 환난에서도 승리하시고 질병에서도 승리하시고 환경에도 승리하시고 물질의 것도 승리하시고 사람의 것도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새 힘을 공급받기를 원하고 새 능력을 공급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로 승리하려면 뭐 해야 되느냐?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라. 믿으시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에서 말씀에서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더 은혜를 주시나니 누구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요? 첫째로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겸손하여 더 큰 은혜로 승리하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더 큰 은혜, 겸손하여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자. 주여 이천이십일 년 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권세로 살아왔던 내 자신의 마치 그 의기양양하여 그것이 그냥 내 스스로가 내세웠던 나의 교만과 나의 고집과 나의 아집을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고백하오니 주여 겸손한 나를 통하여서 교만도 물리쳐 주옵소서. 자만도 물리쳐 주옵소서. 고집도 물리쳐 주옵소서. 혈기도 물리쳐 주옵소서. 약한 것도 물리쳐 주시고 겸손한 나에게, 겸손한 나에게 승리의 은혜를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능력의 은혜를 주셔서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십 절 말씀, 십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나에게 역사해 주시는데 시작. 주 앞에서 내가 겸손하여 회개하며 나를 뭐하면 낮추면, 그리하면 주께서 이천이십일 년 나의 마지막 삶의 순간까지 나를 시작 주께서 나를 높이시리로다. 믿으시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만한 자는 적이나 악한 것이나 불의함이나 모든 것을 대적하고 물리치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겸손한 자에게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겸손이란 말을 여러분 보게 되면 무슨 말이냐? 겸손은 히브리어 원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차나와라는 말이 있고 또 아나와라는 말이 있어요. 차나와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에요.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사람과 부드럽게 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이 뭐냐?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사람은요, 뭐든지 내 생각이나 내 마음이나 내 삶의 모든 자체가 항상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고 그것을 은혜로 세워준 따라서 예수같이 은혜같이 세운다. 누가? 내가. 믿으시면. 근데 여러분 보세요. 다시 말하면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은 그 마음, 인간의 능력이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지배를 받아야, 다스림을 받아야. 믿습니까? 근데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사람은 그래서 뭐든지 은혜같이 예수같이를 세우지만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못한 사람은 늘 항상 항상 반응적이에요. 스탠바이 준비하고 있어요. 말만 해봐. 감정만 해봐. 한번 어떻게든 기분 내가 좀만 응? 나빠봐. 뭐가 됐든 나한테 들리는 것을 가지고 마귀가 지배하니까 성령의 지배를 못 받으니까 늘 항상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한번 내가 한번 엉판벌떼기 할 테니까 눈을 막 희번덕거리고 그냥 그 말에 순종 예 아멘이 아니라 그냥 대적하려고 그러고 싸우려고 그러고 덤벼들려고 그러고 그런 사람은 따라서 피하는 게 약이다. 피하는 게 은혜예요. 피하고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그 영혼을 불쌍히 긍휼히 여기고 뭐 할 뿐이다? 기도할 뿐이다. 믿으시면. 또 아나와라는, 그래서 여러분 이 찬아와 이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또 인간적인 부분에서 국어사전에 보니까 개인의 인품, 인품, 인격적인 부분, 인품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 아나와라는 말은 겸손은 무슨 무슨 말이냐? 자신을 낮춤으로써 상대를 높이는 것. 세상에서 여러분 자신이 낮추고 세상에 높여서 세상에서는 상대를 높이는 것은 상대가 권세가 있거나 물질이 있거나 힘이 있거나 뭔가가 나에게 유익이 될 때는 내가 나를 낮출 수밖에 없어요. 어떤 성도가 나보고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성도님들에게 지금까지 오직 은혜부터 받아라. 예수 믿고 살래, 예수 안 믿고 죽을래, 은혜 받고 살래, 은혜 안 믿고 안 받고 그냥 죽을래. 이게 목사님의 목회고 우리 교회고 목사님의 성도들에게 오직 예수로 분명히 목회 중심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인데 요즘에 목사님을 보면 속이 상해요 그래요. 어느 때는 막 눈물이 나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왜 목사님 요즘에는 성도님들에게 예, 그렇게 분명한 성경 예수 믿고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이게 아니라 왜 성도님들에게 막 설교할 때 중간에 보면은 고개들을 내를 봐주세요 하고 사정을 하고, 아 그야 눈 감고 졸고 있으니까. 아니 목사님 그렇게 아니, 성경 딴 데 혼자 읽고 있으니까. 아니 목사님 왜 그렇게 사정을 하세요? 핸드폰 하고 있으니까. 아니 목사님 자꾸 막 성도를 눈치를 살살 보면서 그런 거 볼 때마다 목사님 저 요즘에 은혜보다는 막 속상하고 너무 그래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내가 어떤 이 무슨 말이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야, 모르겠어요. 나도 말이요, 코로나 시대에 혹시라도 기분 나쁘면 교회 안 올까봐. 내가 회개했어요. 아, 기분 나쁘면 교회 안 올까봐. 설교를, 설교를 갖다 길게 하면 교회 안 올까봐. 설교를 길게 하면 에이 하고 나가버릴까봐. 은혜가 안 되면 성경 때 은혜 안 되게 딴 데나 가야지, 딴 데 말씀이나 볼까봐. 은혜 안 되는 데 가지고 못 잔 잠이나 자야지 하고 잠을 잘까봐. 그냥 쉽게 말하면 안 오고 그냥 나도 비대면 해야지 그러고 예배를 안 세울까봐. 그래서 나 혼자 설교할까봐. 그냥 나도 더러 겁이 나서 그럴 수 있어요. 그랬더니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나 깜짝 놀랐어요. 나보고 목사님 회개하세요. 속으로 그러더라고요. 속으로. 아나와는 무슨 말이냐? 내가 무엇인가가 약점이 있거나 상대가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상대를 높이는 것을 말하지만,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는, 신약에서는 여러분 이 겸손이라는 말을 말하는데 무슨 말이냐? 인간적인 겸손은 개인적인 도덕적인 소양과 또 동시에 뭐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관련되는 것을 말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편에서 말하는 겸손은 뭐냐? 피조물인 사람이 어떤 형편과 어떤 환경과 어떤 처짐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창조하시고 내 삶을 인생 이천이십일 년 창조하여 우리에게 보장을 여기까지 에벤에셀 역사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취해야 될 성도로서의 마땅한 신앙의 자세. 믿습니까? 여호와께서도 이와 같이 겸손을 요구하시는데, 겸손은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사실과 오직 모든 것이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살았습니까? 목사인 나부터도 내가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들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여러분 온전히 고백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서 자신을 향하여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 고백하기를 아브라함이 말씀하여 가로되 티끌과 같은 나라도 감히 주께 구하나이다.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기를 나는 먼지와 티끌과 같은 그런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 말하기를 여호와의 은총이 없으면 인간은 곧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이사야 선지자는 겸손한 마음으로 고백하기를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에 말하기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습니다. 겸손히 자신을 피조물로 인식함과 동시에 죄인으로서 나 또한 죄인이라고 온전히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때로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어느 것이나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일터나 학업이나 자녀나 여러분의 삶의 육신의 것이나 내 마음의 감정 내 모든 것들까지라도 그래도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 다 헤쳐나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겸손하게 우리가 지난날 우리의 뜻대로 살지 못해서 회개하고 고백하여 나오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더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이같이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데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이 말씀이 주여 내 복이 되는 줄로 믿어요. 내 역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여러분들이 그걸 확실하고 믿는 성도만 아멘으로 화답할 때 주여 우리에게 이 시간 날이여 주옵소서. 성령의 단비와 같이 날이어 줄 줄로 믿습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통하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나에게 자유를 주시고, 주여 아멘은 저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성령의 단비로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여 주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모든 슬픈 자들을 위로하듯이 주여 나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새 신과 능력을 공급받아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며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함으로 그들의 의의 나무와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얻게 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 없으며 또 예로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졌던 것들을 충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고 이방 사람들은 일컬음을 여러분 받을 때에 너희 가운데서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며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얻을 것이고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열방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며 이천이십일 년 지난 시간들 동안에는 내가 힘써도 애써도 수고해도 안 됐지만 주 예수만 믿고 나와 여러분들이 주여 이 시간에 영적 결산 예배를 통하여 회개하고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진다는 더 큰 은혜와 능력을 받아 그 영광을 받아 이천이십일 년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나는 승리하였다 자랑할 것이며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에 수치 대신에 너희들이 있을 때는 코로나의 모든 질병 때문에 육신의 것이나 삶의 것이나 또는 신앙과 믿음의 것을 통하여서 우리 기독교가 교회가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과 또 여러분 우리가 또 많은 자들에게 능욕을 당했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 은혜제일교회 성도들은 그럼에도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고 믿음의 본이 되어지며 우리가 주의 은혜를 끼치는 바 너희가 당하였던 너희 수치 대신에 능욕 대신에 이천이십일 년 나머지 시간 끝까지 주의 은혜를 받으면 분깃을 더할 것이고 즐거워질 것이고 그리하여 고토에서 배나어도 영원한 기쁨이 이천이십일 년도 승리로 보장받는 사랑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를 통하여서 그 은혜를 어떤 은혜를 주시냐, 겸손한 자는 은혜를 베푸시되 살리시고 높여줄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권고했던 영적으로 내 영웅과 같은 인생의 삶 속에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나를 살려줄 줄로 믿으시며 나를 높여줄 줄로 믿으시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통해 약속하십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구 절을 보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시기도 하시는도다.
믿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순복하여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여러분들 빈핍한 자를 거름더미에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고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과 그가 그 거룩한 자들의 발을 온전히 지킬 것이며 너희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그러므로 흑암 중에서 잠잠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내 능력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온전히 고백하는 자에게는 너희가 모든 것을 흑암 중에 잠잠게 고백하는 자에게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세상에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은혜로 끝까지 하나님이 살리시고 높이시는 은혜를 덧입고 이천이십일 년 승리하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